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음이에요. 이번 일주일 챌린지는 저의 평소 로망이었던 매일매일 책 한 권 읽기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책을 얼마나 읽으시나요? 저는 제일 최근에 읽은 책이 뭐냐고 물으면 대답을 못할 정도로 정말 독서를 많이 안 하거든요. 근데 또 지적이고 싶은 욕망은 있어가지고 책을 읽고 싶은 욕구는 있는데 실천은 안 해요. 그래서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저의 이런 습관을 좀 바꿔보고자 1일 1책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랑 같이 책 사러 가보실까요?
여러분 결국 이렇게 7권 구입해왔는데 이거 주차장까지 들고 오느라고 팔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길 가는 사람들이 나 다 불쌍하게 쳐다보고 막. 그리고 많이 샀다고 뭐 다이어리까지 주더라고요. 그래서 더 무거웠지 뭐예요. 아우 손 떨려.
아 무거워, 아 무거워. 어우, 정말 방금 헐레벌떡 갔다 오느라 너무너무 힘들었네. 네, 여러분 이렇게 잔뜩 사왔는데요. 아, 제가 과연 이걸 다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특히 이거 사피엔스 이거는 제가 이번에 읽을 생각으로 사온 게 아니고 나중에 읽으려고 사왔거든요, 여러분. 이거를 제가 읽을 수 있을 거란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나머지 책은 제가 어떻게든 한번 해볼게요. 이거 지금 제가 최근 10년간 읽은 책 다 합쳐도 이만큼 안 될 거거든요. 일주일 동안 이거 내가 다 읽으면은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 힘내라 여음아, 너 이거 다 읽을 수 있다. 응? 너의 내 용량을 보여줘. 첫 번째로 읽을 책은 박막례 이대로 죽을 순 없다! 입니다. 제가 평소에 박막례 할머니 굉장히 팬이거든요. 내가 그 다이아 페스티벌 가가지고 무대에도 올라갔던 사람이요. 응? 그 정도로 팬이라고 내가. 이거는 비교적 사진이 많아. 그리고 이제 할머니 얘기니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제일 먼저 읽어볼게요. 화이팅! 희망을 버리면 절대 안 돼요. 희망을 버렸으면 다시 주워 담으세요. 그러면 돼요. 희망은 남의 게 아니고 내 거예요. 여러분이 버렸으면 도로 주워 담으세요. 인생은 끝까지 모르는 거야. 여음님께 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제일 앞에 적혀있네요. 이게 할머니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인가 봐요. <laughs> 와, 이제 거의 한 장 반 정도 읽었는데 이 한 장 반에 벌써부터 웃기고 슬프고 화남이 들어있어. 뒤에는 얼마나 재밌을지 기대가 됩니다. <laughs> 아이고야, 할매요. 안 돼요. 이거 참 책을 안 읽어버릇하니까 여기 앉아있는 것도 좀 힘드네. <laughs> 내용 자체가 재밌긴 한데 머리 왜 이렇게 안 들어올까? 와우. 다시 한번 각 잡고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 읽기 시작한 지 한 2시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다 읽었어요. 에필로그 부분이거든요. 여기 마지막 말이 다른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듣는 것만큼 지루한 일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끝까지 읽어준 당신께 무한한 감사를 표합니다. 라고 적혀있거든요. 뭔가 내가 진짜 용기를 내서 책을 한번 읽어보겠다고 결심한 첫 번째 책에서 읽어줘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laughs> 굉장히 와닿네요. 내가 할머니처럼 70세 노인이었다면 다시 저 두려운 바닷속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었을까? 아니, 나는 죽음이 두려워 가만히 앉아 있었을 거다. 그러니까 박막례의 인생 역전은 내가 옆에서 등 떠민 게 아니라 이날 다시 바다로 직접 그 두 발로 걸어 들어간 할머니의 용기에서 시작된 기적이었을 것이다. 가장 감명 깊은 구절입니다. 여러분, 이 책을 읽으면서 눈물이 날 것만 같은 순간이 있었는데 참았거든요? 지금 이 구절을 읽으려니까 눈물이 나요. 엄청 힘들고 절망적인 상황에 빠진 사람들이 읽는다면 맞아 들어가는 책인 것 같습니다. 두세 시간 만에 이 한 권을 다 읽어버려서 굉장히 놀랍네요. 내가 수년간에 두세 시간도 투자를 못해서 책 한 권을 못 읽었나 이런 생각도 들고 지금 첫 번째 책을 잘 읽고 끝내서 너무 뿌듯합니다. 그럼 또 내일 또 이제 새로운 책으로 만나보자. 여러분, 제가 어제 갑작스럽게 장례식장에 다녀왔거든요. 저녁 늦게 집에 돌아왔는데 갑자기 막 온몸이 축축 처지고 힘이 하나도 없고 여기저기 막 쑤시고 그런 거예요. 도저히 책을 읽을 힘도 의지도 없어가지고 그냥 자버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두 권을 읽어야 되는데 오늘도 집에 있으면 안 읽고 막 허벌렁 허벌렁 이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책 두 권을 들고 카페로 왔습니다. 인공지능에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법. 발걸음이 무거운 당신에게 쉼표 하나가 필요할 때. 이거 두 권 들고 왔는데 전 지금 힐링이 필요하니까 이거 먼저 시킨 거랑 같이 먹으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이 마음이 복잡한 당신, 머리가 복잡한 당신, 일상이 복잡한 당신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자, 빨리 보세요. 보셨어요? 이렇게 페이지마다 시도 있고 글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마음도 머리도 일상도 다 복잡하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책 읽기 시작한 지 한 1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벌써 다 읽었어요. 대박이죠? 근데 이런 책은 좀 한 장 한 장 곱씹어보면서 느긋하게 읽어야지 좋은 것 같은데 저 너무 빨리 읽어버려가지고 다음에 여유 있을 때 한 번 더 읽어봐야겠어요. 과연 또 읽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책 에이트라는 책을 읽어볼 건데 지금 여기 허리 등받이가 없는 곳이거든요. 마땅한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 앉았는데 허리 나갈 것 같아요. 등받이 있는 곳으로 <laughs> 좀 옮겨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9페이지까지 읽었는데 인공지능의 중요성 이런 걸 설명해 주시면서도 자꾸 자기가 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됐다고 살짝 자랑을 좀 하시는 것 같거든요. 책 쓰신 분이 좀 재밌는 스타일인가 봐요.
是这把流星雨见仁见智，治病救人，天动地。
여러분, 저는 진라면이랑 땡맛 튀김만두로 결정했습니다. 맛있겠죠? 여러분, 라면이 아까 전에 나왔는데 지금 롤에 너무 집중을 하느라고 라면 못 먹고 있어요. 지금 라면이 다 불고 있어요.
싸늘하다. 식어가는 라면이 불고 있다.
잘 먹겠습니다. 만두.
갑자기 벌레가 날아왔어. 보여요? 이것은 책을 읽지 말라는 하늘의 계시인 것이다. 100쪽만 더 읽으면 돼. 재밌기는 진짜 재밌어요, 이게. 재밌기는 재밌는데 집중력이 좀 짧네. 선생님들 책 다 읽었는데요. 제가 잠이 좀 와가지고 읽는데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책이 너무 재밌어서 멈출 수가 없었어요. 아, 근데 이거 다 읽고 나니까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도록 공감 능력과 창조적 상상력을 키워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무서워요. 우리가 인공지능에게 대체될 날이 머지않았구나. 내가 지금 그냥 이렇게 살다가는 기계에 밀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내가 밥은 먹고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꼭 이 책이 아니더라도 인공지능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미래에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생각할 거리가 많은 책을 읽어가지고 너무 뿌듯해요. 그리고 좀 머리가 돌아가는 느낌이 든달까? 빨리 내일이 돼서 또 다른 책을 읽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제가 학교에 가야 돼가지고 가기 전에 2020 트렌드 코리아 요거를 싹 읽고 가려고 하는데요. 한 5, 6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가지고 느긋하게 읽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어제 그 인공지능 딱 읽고 트렌드 코리아까지 읽어주면은 미래 대비를 착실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받기를 바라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다 읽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처음에 딱 봤을 때 뭔가 패션 트렌드, 음식 트렌드, 뭐 어떤 게 유행할 것이다 이런 거에 대한 책인 줄 알았는데 읽어보니까 소비 트렌드에 대한 거였어요. 그래서 물건을 판매하시는 판매자의 입장에 계신 분들 읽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책이었고요. 소비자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내가 어떤 방식으로 소비를 하는 게 나한테 맞는 것이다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책에서 제일 인상 깊은 말은 뭐냐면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는 고객 경험을 중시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고객 경험 전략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마지막 단계가 고객이 거래하고 있다고 느끼지 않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고객이 자신의 필요로 물건을 구비한다고 느껴야지 소비한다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지 말라는 전략. 고객에게 기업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까지 심어주는 굉장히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머리에다가 잘 집어넣어놔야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한 권 읽기 성공했고요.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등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 학교 갔다 왔는데요. 진짜 밖에 겁나 추워요. 제가 내일 할 일이 많아가지고 내일 읽을 책을 미리 땡겨서 지금 읽고 자려고 하거든요. 요거는 선바님의 제 인생에 답이 없어요 라는 책인데 그냥 아주 그냥 표지부터 확 끌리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역시 크리에이터라서 그런지 썸네일 아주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희망으로 이행시 히히 망했다. 인트로부터 웃겨요. 선생님, 저는 인생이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요. 인생은 한 권의 전공서적. 앞만 봐도 모르겠어요. 아, 선바님이 철학과셨구나. <laughs> 철학과를 다녀도 취업할 수 있어요. 어떡해요? 전과하세요. <laughs> 이 책에서 제가 제일 크게 임팩트를 느낀 글은 눈이 너무 높아요. 까치발을 들지 마세요. 오늘 이게 뭔가 되게 머리를 탁 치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오늘 완전 꿀잠 각이네요. 완전 힐링되고 수면제네 이거. 네 여러분, 오늘은 놀랍게도 5일차입니다. 제가 어제 할 일이 굉장히 많다고 했었잖아요. 오늘 다 착착착착 끝내고 지금 자기 전에 책 한 권 읽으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나는 나무에게서 인생을 배웠다 라는 책이에요. 이게 유튜버 조여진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신 책인데 추천하면서 하신 말씀을 읽어보니까 저도 이제 미천하지만 동종업계 종사자로서 나도 이 책을 읽으면 뭔가 용기와 힘과 격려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책도 한번 구입을 해봤거든요. 이 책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목차에서부터 뭔가 느낌이 팍팍 오는데 챕터 2가 나무는 내일을 걱정하느라 오늘을 망치지 않는다. 이 말이 굉장히 임팩트가 있고요.
이 책은 제가 살면서 읽은 힐링책 중에 제일 읽기를 잘한 것 같아요. 이 책의 작가분께서는 30년 정도 아픈 나무를 돌보는 나무 의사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거의 반평생 정도를 나무와 함께 사시면서 나무에게서 배운 점, 얻은 점, 우리 인생과 닮은 점 이런 것들을 담아낸 책이에요. 우리가 하는 일이나 인간관계, 뭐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 세상살이에 힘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럴 때 이 책을 한번 읽는다면 어떻게 내가 단단해져야 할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나무의 성격들도 조금 조금씩 엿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꿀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을 읽으면은 잠이 잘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날이 왔습니다. 유발 하라리 선생님의 사피엔스를 읽을 날이 드디어 왔습니다. 정말 이번 챌린지 동안 이 책을 읽을 생각이 없었거든요. 아니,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엄두가 안 났어요. 근데 이때까지 책을 읽어보니까 한 권 읽는데 두세 시간 정도만 투자하면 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읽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 사피엔스야말로 이번 일주일 challenge of challenge인 것 같은데요. 지금 시간이 오후 6시 27분입니다. 오늘 한번 밤을 불태워보자고요. 파이팅! 여기 표지에 유인원에서 사이보그까지 인간 역사의 대담하고 위대한 질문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발자국이 의미하는 것이 인류가 걸어온 발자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감히 추측을 해보겠는데요. 그래, 읽어보자. 여기 서문에 한국의 독자들에게 라고 적혀있는데 되게 디테일한 작가님이신가 봐요. 선생님들, 제가 지금 책 읽다가 저녁 때를 놓쳐가지고 밤 10시 49분이거든요. 이제야 밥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오. 인류의 통합이고 뭐고 일단은 인류를 통합하려면 밥을 먹어야지. 뿌링뿌링 소스에 찍어가지고
저는 틀렸습니다. Good night.
네, 여러분, 저는 오늘 학교에 다녀왔고요. 또 유발 하라리 오빠와의 만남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제 뿌링클 먹고 그렇게 잠들어버려서 인류의 통합을 못했거든요. 지금부터 인류의 통합 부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읽은 것보다 오늘 읽어야 될 부분이 더 많아요. 파이팅!
이제 제4부 과학혁명 들어왔는데 너무 잠이 와요. 무지의 발견. 립 밴 윙클. 1500년 인류가 생산한 지혜와 영역의 총가치는 지금 536쪽 거의 다 읽었거든요. 고시가 눈앞에 보입니다. 한 70쪽 정도만 더 읽으면 되는데 별의 별 개념들이 다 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다 읽긴 읽었는데요. 지금 제 머리에 뭐가 남아있는지는 <laughs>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 책을 다 읽은 제가 너무 대견하고 뿌듯하네요. 아마도 이 챌린지가 아니었더라면 저는 이 책을 평생 안 읽었을 것 같아요. 책 사놓고 요만큼 읽어, 아 이거는 각 잡고 읽어야 돼, 생각하면서 읽어야 되는 거니까 시간 많을 때 읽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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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사실 저는 중학생 때는 아, 나는 이런 주입식 교육 받기 싫어. 평생 독서만 하면서 교양 쌓으면서 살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학생이었는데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지나오면서 점점 주입식 교육에 적응이 돼가고 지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 하면서도 독서나 사색은 전혀 하지 않는 그런 모순 덩어리가 되어 있거든요, 지금. 근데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독서랑 거리감이 굉장히 많이 좁혀진 것 같아요. 1일 1책 한 것도 뿌듯하면 뿌듯하다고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책을 읽으면서 습득한 지식이나 마음의 안정도 있겠지만 제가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제일 크게 얻은 것은 제가 가지고 있던 모순을 깨부순 것입니다.
얼굴부터 눌러주세요.
진짜 이 영상만 보고 공부 시작해야지.
클릭.
딱 이 영상만 보고 씻으러 간다.
클릭.